네, 강프로입니다. 자, 우리기술 봅니다. 자, 오늘 5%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중에 반등이 12.8%까지 강세가 나왔죠. 자, 오늘 진짜 중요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혹시라도 오늘 올라가는 상황에서 한 10% 이상 이런 구간에서 내가 매수했다 그러신 분들은 반드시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 나가야 될지 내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실제 매매 내용, 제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거니까 그 내용을 참고하셔서 내가 매매한 내용이랑 어떤 부분이 다른지 그 내용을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우리 기술이 원전 테마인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럼 원전 테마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돼 있는지도 다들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두산이 있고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있고요. 그리고 보성 파워텍 정도, 뭐 몇 종목이 더 있긴 한데 보통 지금 주도 섹터로 들어가 있는, 그쵸? 뭐 주도 섹터긴 하니까 이 안에서 그래도 좀 강한 종목군들을 찾아봐라 그러면 이 정도가 답니다. 근데 여기서 과거와는 달리 보성 파워텍은 약간 좀 뒤로 밀려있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근데 보성 파워텍 기준으로 봐서 뭐 예전에 원전 테마가 있었을 때 보성 파워텍이 실제로 막 20배씩 이렇게 올라갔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끼가 있기는 해요. 그쵸? 그렇게 한번 올라갔었던 놈은 그 끼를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이 만지기 쉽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뭘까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어디 쪽으로 돈이 가장 많이 들어오고 있느냐. 자, 시세가 많이 나온 쪽이 돈이 많이 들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걸 봐야겠죠. 시세가 아무리 많이 나오더라도, 그쵸? 단기간에 이격도가 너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면 기간 조정, 최소한의 기간 조정 구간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걸 보셔야 돼요. 간단하게 제가 딱 표현을 해드리면 주가 올라가죠. 그러면 이동평균선하고의 거리가 벌어집니다. 그러면 주가는 먼저 올라가고 이동평균선은 주가가 올라간 것에 대한 가격적인 부분에 대한 평균치를 선으로 이어놓은 거예요. 20일 이동평균선은 20일 동안의 평균치, 60일 이동평균선은 60일 동안의 평균치, 이렇게 이어놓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보고 단기간에 많이 올라서 주가는 위에 있고 이평선하고의 거리가 멀어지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그냥 상한가로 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조정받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도 조정을 받았죠. 이렇게 여기 단기간에 많이 올라오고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단일가 거래를 시켰어요. 그렇죠? 거래소에서 3일 동안 단일가 거래를 시켰는데 단일가 거래 중에도 올랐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단일가 거래가 끝나는 날 12% 정도. 왜 그랬을까요? 물량을 받아먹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런 부분을 어떻게 매집 구간이 이쪽 올라가는 구간, 다들 거래 없이 떨어지는 이런 구간, 이런 구간에서 매집을 한다고 생각하고 계실 텐데 아닙니다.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고가 횡보시킬 때, 그쵸? 올라가고 나서 고가 횡보시킬 때 매집을 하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우리는 거래가 탄탄하게 터지고 있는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보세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어떤 상태죠? 고가 돌파를 한 상태입니다. 22,000원. 이 구간은요, 52주 신고가 구간이고요. 52주 신고가를 갔다는 건 그동안 안 좋았었던 주가가 있었기 때문에 질림, 그쵸? 악성 매물들이 쏟아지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올려야 돼요. 올렸을 때 매물이 나왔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매수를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내용 보시면 외국인들이 지금 돌파하는 구간부터 쓸어 담기 시작해서 5월 27일 날은 1,000억이 넘게 쓸어 담았고요. 그 다음에는 360억, 그리고 어저께죠. 2억 8,900만 원 매도가 나왔지만 매수한 물량에 비하면 이 정도는 그냥 하루 쉬어갔다 정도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개인 투자자가 아니니까 외국인 투자자입니다. 기관도 마찬가지죠. 무엇보다 금융투자 쪽은 단기간 시세를 보고 들어오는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연기금 쪽에서 들어오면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연기금에서 매수했다. 그럼 나 장기 투자 나도 따라해야지. 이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연기금은 수익률이라고 하죠. 벤치마크 수익률을 따라가면 됩니다. 시장이 빠지면 시장이 빠진 것보다 덜 빠지게 내가 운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시장이 빠졌는데 나는 수익을 봐야지, 이 구조 자체가 아니에요. 그래서 연기금이 매수하는 건 우리가 따라 샀을 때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기금 수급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우리가 매매 관점에서 봤을 때입니다. 근데 외국인 수급 같은 경우에는 이야기가 좀 달라요. 그리고 외국인 수급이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 나왔을 때는, 그쵸? 원전 테마가 지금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에 베팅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은 이격 조절 과정에 있습니다. 그런 구간에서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가만히 있어도 22평이 올라오죠. 그런 상황에서 내가 새롭게 매수 타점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전에 수익 구간이 있었어야 돼요. 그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해서 이런 상황을 만들었는지. 자, 여기 보면 DI도 보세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하죠. 고가 못 잡아요. 근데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했을 때 26%, 22% 시간 얼마 안 걸리죠. 그쵸? 이거 일봉입니다. 일봉인데 실제 제 매매 내역이고요. 매매 마크 내역 조회를 눌러보면 실제 제 매매가 어떤 식으로 진행됐는지 정확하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우리기술 한번 볼게요. 우리기술. 자, 보세요. 상승하는 구간에 돌파하는 구간에, 그쵸? 제가 정확하게 공략을 했고 23% 며칠 안 걸렸죠.
이런 식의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 기술의 상황을 봤을 때는 그 전에 뭐가 있어야 돼요? 대형주에 대한 움직임이 있어야 되고 그게 두산입니다. 두산으로 14.7%, 그리고 우리기술로 23.6%, 그리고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로 매수 구간을 잡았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분봉 보여드릴게요. 자, 정확하게 제가 시가 부근에 공략을 했고요. 장중에 21,750원까지 상승하는 부분이 있었지만 이런 구간에 제가 뭐라고 이야기를 드렸느냐, 소통방에서 정확하게 제가 이야기를 드린 내용입니다. 장중에 9시 12분입니다. 9시 12분에 두산에너빌리티 20,900원 매수, 그쵸? 정확하게 20,850원이었고요. 밑에 내려보면 21,600원까지 올라갔을 때 12시 39분 정확하게 이때 두산에너빌리티 22,000원 넘어가면 추가 매수해야 됩니다. 그쵸? 내가 내렸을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올랐을 때 매수한다는 거죠. 이런 부분을 어떻게 실시간 타점을 잡아야 되고 이 근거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즉 우리 기술은 지금 뭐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까? 자, 내용 보시면 우리 기술은 단기간에 많이 올랐고 이격 조절 과정에 있습니다. 최소한 22평이 조금 더 올라오는 상황을 맞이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는 두산에너빌리티가 뒤에서 밀어줘야 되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로 초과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을 같은 테마에서 돌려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구조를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 게 그것 때문에 그렇고, 이 구조에 대한 내용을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고, 공부는 진짜 많이 해야 됩니다. 대신에 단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제가 소통방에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명하게 기억을 하셔야 될 건 우리 기술을 포함해서 두산에너빌리티, 두산까지도 저가에 매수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저가에 매수하면 언제 갈지 알 수 있나요? 야, 이거 나중에 좋을 거야. 이건 누구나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올라가는 상황에서 내가 챘을 때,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구간이라고 타점을 잡을 수 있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갈 수 있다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그 부분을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게 원전을 이야기를 드리니까 원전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그래요. 지금 반도체 같은 종목들 굉장히 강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자람 테크놀로지 이런 종목들 보잖아요. 3월 달에 딱 3일 걸렸습니다. 74.8%. 그리고 쭉 올려서 보면 우리 기술에 대한 내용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화장품 제조 같은 것들 최근에 화장품 종목들 강하죠. 화장품 종목 중에 제가 푸티 같은 종목군들 보면 전부 다 고가 돌파 구간이에요. 보세요. 매매하는 구간이 얼마나 많이 들어갔습니까? 이런 상황을 제가 계속해서 만들어갈 수 있다면, 우리가 이런 부분을 공부해서 어떤 구간에 있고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구간은 시세가 시작하는, 그러니까 돌파 구간이라는 부분을 이해하고 내가 가격을 이해할 수 있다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그쵸? 시장의 돈을 내가 자연스럽게 가져다 쓸 수 있습니다. 물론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와가지고 배우시면 되고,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원리가 있겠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이격 조절을 해야 되는 이런 부분. 그쵸? 20일 이평선이 지금 가파르게 뜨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다음 주에 가만히 있어도, 그쵸? 조정을 받더라도 이쪽 구간이라는 거예요. 5% 10% 쉽게 다니죠. 지금 우리기술. 이런 상황인데 가만히 있어도 5% 10% 등락을 견딜 수 있는 내가 가격대를 잡았을 때 20일 이평이 올라오는 상황에서 이평선이 밀고 올라갈 수 있다. 근데 선행돼야 되는 게 뭐예요? 두산에너빌리티나 두산이 빠지면 안 되죠. 근데 두산에너빌리티까지 고가 돌파가 나왔다면 우리 기술의 상황은 좋아질 수밖에 없다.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를 드리면서 한 10분 정도 이야기를 드렸는데 SMR 관련된 내용들, 원전 관련된 내용들, 이런 부분 이야기 안 드렸죠. 이런 부분은 뒤에 나오는 겁니다. 시세가 올라가고 나서. 그래서 시세를 파악해야 된다는 점이 가장 중요하고, 이 부분에 대한 내용, 즉 원리를 제가 여기 우리 기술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수익 전환 시키거나 아니면 손절을 해야 돼요. 근데 이 손절에 대한 부분을 내가 굉장히 뭐 한 번 자를 때마다 막 20%씩 이렇게 잘라봐요. 문제가 되겠죠. 그쵸? 막 15%씩 자르고 막 10% 이상씩 자르고 이랬을 때는 문제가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만들지 않으려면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단기 보유 전략이 중요하고 이건 심리를 안정시키기 위한 방편입니다. 그리고 우리 기술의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우리 기술 포함해서 원전 관련주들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우리 기술, 우리 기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뜨고요. 가격이 먼저 뜬다는 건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격을 봐야 된다. 그 가격에 대한 이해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상황이 나오는지까지도 제가 제 매매를 통해서 인증을 다 해드렸으니까 어떤 식으로 이해하고 판단을 해야 되는지를, 그쵸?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반드시 이해를 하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원전 이제 시작이니까 많이 흔들 겁니다. 그 흔드는 과정, 그쵸? 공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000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